나연나연 브이로그 짠! 나연나연 브이로그 짠!
또 유튜브 갖고
계속 찍고 있었어?
핸드폰만 챙기면 돼.
이모 이거 안 먹, 이거
야, 핸드폰 내가 맡아줄게.
이모 이거 먹고 취하지 않아요.
이야.
손놀림이 장난 아니네요.
이야.
와.
역시. 오빠 브이로그 올려야지.
자, 짜라, 짜라. 자,
나는 소개팅 안 받을게. 연애가 하기 싫어졌어.
언니 거 없어. 나 여기 있는데? 너 거다. 에 사기치네.
이거 한 2초만 쓰면 되잖아. 야, 소주는 맛이 좀 깊어졌다.
원래
아니, 점점 맛이 없어진다.
와, 예리해, 예리해.
야, 뭐야? 아니, 먹자마자. 너 왜 도망가냐?
아니, 이거 입으려고. 추워, 추워.
이거 나오니까 있는 거야.
야, 불 켜, 불 켜, 불 켜.
아, 너무 팔뚝이 너무 대박. 너무 소세지 같잖아.
아, 웃겨.
내 팔뚝이라 해. 안녕.
익기 전에. 그래가지고 약간 나도 야들야들할 것 같지? 이렇게 하고. 11시 35분 야식을 먹을 거예요. 보쌈. 짜잔. 무랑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짜잔. 와, 진짜 맛있다. 뭔가 짜잔.
이거 약간 전자레인지 졸린 건데 엄청 맛있다. 오늘은 야식이랑 콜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맥주를 마시려고 했는데 요즘 제가 술취가 돼가지고 맥주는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콜라랑 보쌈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엄청 맛있어요. 이 집 잘하네. 이 집 잘해. 고기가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전자레인지 돌린 거 치고 너무 야들야들하고 맛있어. 진짜 대박. 이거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죠, 여러분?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야들야들한 고기랑 무랑 이렇게 싸가지고 먹겠습니다. 짜잔, 짠. 맛있어요. 맛있다. 약간 보쌈이 그 누린내가, 돼지 누린내가 안 나고 엄청 촉촉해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완전 약간 그런 거 엄청 가리는 음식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막 돼지 누린내 심한 그런 국밥이나 이런 보쌈은 먹기 힘든데 돼지 누린내가 안 난다. 좋다 이거.